야, 여기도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버 여러분 안녕하세요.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예, 충남 서산시에 가볼 만한 곳 여행 명소로 알려드리는 최고의 서산 지역 전문가 입니다. 여기 지금 자색 목련이 피어 있고 이쪽에 저수지 둘레길이 있죠. 요 펜션도 보면 예쁜 게 이렇게 하나 있는데요. 여기 저수지가 있는데 이쪽 주변이 전부 다 저기 벚꽃이에요. 벚꽃. 예, 그래서 오늘이 이제 4월 23년 4월 뭐 2, 3, 4 되는 주말인데요. 이번 주말에 충남 서산시의 벚꽃 축제 해미보다 더 하이라이트인 곳은 고남저수지, 일람저수지라고 하는 곳에 오시면 거기 벚꽃 터널길이 있어요. 거기 주변에도 벚꽃 축제를 아마 할 거예요. 23년에도요. 그래서 이쪽으로 이제 마을에 지금 전등도 달아놓고, 그 다음에 수선화도 이렇게 심어 놓고, 그러고 있네요. 그래서 충남 서산 4월달 봄꽃 구경하는, 벚꽃 구경하러 가볼 만한 곳 명소 고남저수지, 개나리, 수선화, 벚꽃 마을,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예. 여긴 진짜 낚시하시는 분들만 오셔가지고 은근히 이제 알려져 있는 건데, 한 3년 정도부터 이제 이 마을에 벚꽃이 이제 많이 심어져 있기 때문에 벚꽃나무가 이 마을에서 이제 벚꽃 축제를 이제 하겠다고 이렇게 알려왔다가 이제 계속 이제 최근에 하고 있습니다. 저쪽에 보면 이제 둘레길도 지금 만들어 놨죠. 사람들이 지금 차가 많이 와 있어요. 그래가지고 차를 빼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. 저쪽에 노란 거 보이죠? 그리고 해마다 이쪽에 이제 서산 이제 마라톤 대회 할 때 이쪽 코스로 가거든요. 여기로 쭉 가면 왼쪽에가 이제 대산, 서산 성현 나가고 서산 운동장 가는 길이고, 이쪽으로는 쭉 가면 이제 팔봉산 가는 걸, 그쪽 도로가 나옵니다. 649 도로인가? 도로명 이름은 모르겠어요. 지금 그래서 벚꽃은 이번 주 한 6, 7, 8 되면 만개할 것 같네요. 예, 충남 서산 여행 오실 분, 그 다음에 벚꽃 구경하러 오실 분, 고남저수지, 일람저수지 주변에로 오시면 아주 멋진 벚꽃 터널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밤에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전등을 다 달아놨기 때문에요. 충남 서산여행 가볼 만한 곳 명소, 고남저수지 벚꽃 축제하는 준비 중인 곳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충남 서산 여행 가볼 만한 곳 명소 고남저수지, 일람저수지, 벚꽃 축제를 준비하고 있는 곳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전등도 이렇게 다 달아나 있고 밑에 수선화도 이렇게 쭉 저수지 쭉방으로 다 이렇게 심어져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. 이게 다 벚꽃나무예요. 벚꽃나무. 저기 지금 보면 벚꽃이 쫙 피어 있죠. 수초들도 있고 참 정겨운 곳입니다. 23년 4월 6, 7, 8이 기대되는 충남 서산시 여행, 서산여행 벚꽃 구경 가볼 만한 곳 명소 고남저수지, 일람저수지 벚꽃 마을에서 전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